가야대학교 간호학과는 간호의 대상자인 인간을 통합된 존엄한 존재로 이해함으로써 최적의 건강 상태를 유지, 증진함을 목표로 두고 간호에 관한 전문적 지식과 기술을 연마함으로써 지역사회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는 유능한 전문 간호인을 양성합니다. 가야대학교 간호학과는 인간사랑을 실천하는 정직한 간호인, 글로벌을 리드하는 근면한 간호인, 창의적 실무 전문 간호인을 양성하는 것이 교육 목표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신축된 대장금관에는 최첨단 쓰리지 시뮬레이터로 갖추어진 케이유에이치엔 시뮬레이션 센터를 비롯하여 간호학 세부 전공 분야인 기본간호학 실습실, 건강사정 실습실 등 총 열한 개의 간호학과 전용 실습실을 갖추고 학생들에게 최신의 기자재로 실무 밀착형 실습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야대학교 간호학과는 이천육 년 서른 명의 신입생들과 함께 김해 지역 최초의 간호학사 교육기관으로 간호학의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정직, 근면, 창의의 정신을 바탕으로 세계적 시야와 지성을 겸비하고 지역과 국가, 그리고 인류사회에 봉사하는 국제문화기술 전문인의 양성이라는 가야대학교의 교육 목적 구현과 더불어 인간사랑 실천 간호인, 창의적 실무 전문 간호인, 글로벌 리더 간호인 양성을 위해 우수한 교수진이 학생과 더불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야대학교 간호학과는 간호교육 인증평가 오 년 인증을 획득하였고 최우수 평가를 받은 우수한 교육의 간호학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야대학교는 서울아주대병원, 서울아산병원, 서울인하대병원, 서울고려대병원 등 서울 경기권 취업과 더불어 부산대학교병원, 양산부산대학교병원, 고신대학교 복음병원, 인제대학교 부산백병원, 인제대학교 해운대백병원, 창원경상대학교병원, 동아대학교병원 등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취업 및 타 지역 취업까지 전국적으로 취업을 해나가고 있으며 여러 장학금 제도를 바탕으로 학생들의 교육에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야대학교 간호학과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간호학과 학생들은 전인 간호와 근거 중심을 기반으로 한 간호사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건강한 사회인을 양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며 아울러 재학생, 동문, 교수와 모든 방문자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가야대학교 가야대학교 가야대학교.
가야대학교 가야대학교.